자, 안녕하세요, 세알남입니다. 자, 드디어 뜨거운 여름이 지나갔습니다. 아, 진짜 올해 2025년 여름은 비가 안 내려가지고 밤에도 기온이 32도를 찍고 낮에는 뭐 40도, 자동차에 보면 40도를 찍고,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동남아에 있다가 한국에 들어오잖아요.
음,
더 숨 막혀.
음, 음,
한국이 훨씬 숨 막히더라고요, 진짜. 하여튼 그 정도로 이번 여름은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번 여름도 견뎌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또 좀 세차하기 좋은 계절이 다가오기 시작을 해요.
음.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가 한 세 가지 정도 저희 근황이나 아니면은 소식들을 좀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좀 중요한 소식을요. 좀 떨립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떨려요.
중대 발표 같은 건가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 그 부담감과 책임감과 또 뭐랄까, 하여튼 떨립니다. <laughs> 첫 번째로 근황 토크하면 세알남은 지금까지 이제 유튜브 채널과 쇼핑몰을 같이 운영을 하면서 7년 정도, 8년 정도 운영을 해왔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국내 활동을 뛰어넘어서 해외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동남아시아는 물론 유럽도 갔다 오고요, 북미도 갔다 오고 남미도 갔다 오고 해서 세차에 관련된 모든 나라들을 다니면서 그 나라에서 세차 문화도 우리가 배워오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의 훌륭한 세차 문화를 그 나라에 알려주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의 아이템도 수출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나라의 전시회를 다니면서 여러분들께 나라별 전시회를 또 소개를 해드리고도 있고, 또 카티바와 함께 협업하고 싶어하는 브랜드들과 콜라보 아이템도 지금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어요. 국내와 또 해외까지 카티바 라인업이 또 추가가 되고 있고요. 욱성이는 거의 완전 배우가 됐습니다. 지금 뭐 그냥 쇼츠에서 엄청난 활동을 잘해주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영상 반응 댓글도 좋고, 또 욱성이도 좀 그 신나가지고 그거 보면서 또 이제 촬영하러 막 나가고, 어쨌든 국내에서도 항상 여러분들에게 세차 문화랑 세차 방법을 알려드리고, 또 해외에서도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세차라는 주제를 되게 재밌게 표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카메라 앞에 항상 노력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네. 물 만난 물고기처럼. 어.
꾸준히 우리 세알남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요즘 우리 세알남 영상이 좀 많이 다양해짐을 느끼셨을 거예요. 좀 그래도 감사하게도 새로운 변화와 좀 새로운 시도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좀 좋아해 주셔서 뭔가 다행인 것 같습니다. 뭐 비즈니스 스토리도 그렇고, 출장 갔을 때 제가 뭐 어떻게 먹고 살고 사는지 <laughs> 여러분들이랑 조금 더 소통을 해보려고 자꾸 이렇게 촬영을 좀 시도를 하는데, 그래도 싫은 티 하나도 안 내주시고 다 그냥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래서 저도 좀 더 힘이 나서 좀 해외 활동들을 더 열심히 더 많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외에 이제 카티바의 팬분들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굿즈 아이템들도 엄청나게 다양하게 많아졌습니다.
음,
그리고 기존에 우리 세차용품 브랜드였던 카티바가 코팅 전문 브랜드잖아요. 세정제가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세정제도 니네가 차라리 만들어라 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음.
세알남 카샴푸 만들어라, 맨날 페클 페클 막 홍보하지 말고 네가 페클 만들어라 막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세알남이 만들면은 그래도 평타는 치지 않겠냐 좀 이렇게 평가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어서 수많은 세정제들을 사용해보고 또 다른 나라에서 배워왔던 그 노하우들을 좀 합쳐서 저만의 이제 카샴푸는 이래야 된다라는 기준을 세워서 만든 이 세알남 브랜드도 출시가 <laughs> 됐습니다. 새로운 시도를 나름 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아무튼 좋게 봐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또 두 번째 소식은 이제 여러분들이 <laughs> 근래에 계속 사실 이 DM을 엄청나게 많이 받거든요. 동규님 그래서 세알남 세일 이제 언제예요? 할 때 됐잖아요. 10월이잖아요. 언제예요? 언제예요? 이제 이미 장바구니 담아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언제예요? 랑 아니면 그런 것도 있어. 뭐 질문을 해. 동규님 이거 물때가 이렇게 생겼는데 어떻게 지워요? 아, 이거 페인트 클렌저로 지우시면 됩니다. 근데 세일은 언제 하세요? 약간 이렇게 <laughs> 좀 관심사가 그런 것 같아요. 뭐 여름이 끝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마 이제 뭐 추석을 미리 대비한다고 세차용품을 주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그리고 가을이 세차하기가 되게 좋은 계절이잖아요.
또 이제 장마 끝났으니까 이제 한번 다시 한번 갖고 보자 해가지고 세차용품 필요하신 분들도 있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세알남에서 세일을 진행을 합니다. 1년에 딱 한 번만 있는 세일이고요. 세알남에 있는 모든 세차용품을 전체 할인을 합니다. 지금이 사기 가장 좋을 때기는 해요. <laughs> 날짜는 9월 21일부터 9월 25일까지고요. 우리 세알남 자사몰에서만 단독으로 진행을 합니다. 네이버는 못하게 해요, 애들이. 그리고 쇼핑몰도 계속해서 저희가 만지고 있거든요. 조금 더 세차를 접근하기 쉽게, 조금 더 세차를 빨리 배우게, 조금 더 빨리 아이템을 찾을 수 있게 등등. 그러니까 세차용품 쇼핑몰 하면 사실 좀 어지럽잖아요. 근데 그걸 계속 최적화하고 있어요. 계속 조금 더 보기 편하게, 조금 더 배우기 편하게. 그래서 흔히들 찾는 그런 세차용품들도 좀 상위에 많이 올려놨고, 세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쇼츠로 짧게 어떤 세차용품을 추천하는지 아니면 어떻게 세차하는지 이런 방법들도 저희 쇼핑몰 안에 재생이 되고 있거든요. 이거 보시면서 세차를 배우도 좋고요. 아니면 세차용품 고르기 되게 애매할 때 그런 영상 하나씩 보면서 아, 괜찮겠네 하는 거 찾기도 쉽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쇼핑하시기 좀 편하게 그 쇼핑몰도 준비를 잘 해놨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년 1년에 한 번 하는 이벤트인 거를 이제 많은 구독자분들이 알고 계시다 보니까 이날 한 날짜에 몰려가지고 이제 막 엄청나게 구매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쇼핑몰이 많이 마비가 항상 됐었거든요. 그리고 그때마다 이제 당일 출고는 사실 어려울 가능성이 조금 있다. 최대한 빨리 빼겠지만 모든 인력들이 저희 전 직원이 다 동원을 해서 이제 포장을 할 거지만 그래도 사람 힘으로 <laughs> 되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하루에 포장할 수 있는 양의 한계가 있어서 최대한 순차적으로 좀 빠르게 배송을 할 테니까 조금 늦어지더라도 좀 여러분들의 양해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안전하게 잘 보내드릴게요. 두 번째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자, 세 번째 소식은 자, 일로 나오세요. 자, 마지막에 세 번째 소식은 <laughs> 저희가 장가를 가게 됐습니다.
야, 경사 났네. 경사 났어.
야, 진짜 그래서 되게 떨리다고 했던 거예요, 아까.
아니 근데 못 갈 줄 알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가긴 간다.
야, 못 갈 줄 알았다니. 말을 좀 이상하게 한다?
저희를 아시는 분들이나 저희 이제 좀 가까이 저희를 좀 맞이해 보신 분들 알겠지만 저희 진짜 일이랑 결혼을 했거든요. <laughs> 진짜 일, 집, 일, 집, 일, 집 이거 말고는 뭔가 따로 여가 생활을 막 근래 들어서나 조금씩 이제 해보지 그런 것도 사실 없었고, 뭐 연애도 사실 못하고 있었고,
<laughs> 왜? 아니 좋은 소식 아니었어요?
뭐 많은 걸 못했지 세알남 하면서 사실 뭐.
뭐야?
과거 생각하니까 힘들었었던 그런 게 생각이 나서.
그러니까 막 못 먹고 지내고 집 조그마한 7평짜리 원룸에서 시작해가지고 컨테이너 생활하고 뭐 사무실 생활하다가 이제 공장 생활도 하고 갑자기 어느 순간 아이템도 어떻게 어떻게 잘 돼가지고 뭐 해외까지 나가게 되고 지금 뭔가 인생이 되게 확 많이 엄청 변했잖아요. 근데 변하면 변할수록 뭔가 많은 일들이 더 새롭게 다가오니까 더 시간이 많이 없이 살더라고요. 그래도 더 못 갈 줄 알았는데 어찌어찌 여러분들 덕분에 <laughs> 저희가
진짜 구독자님들 덕분에 저희가 장가를 네, 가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일만 하는 세알남이 아니라 일과 사랑, 사랑과 일 모두 잡는 세알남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연애한 지는 이제 한 2년 좀 연애를 하고, 둘이 결혼하는 건 아니고요.
2년 정도 됐지. 아이고, 그런 오해하시는 분들 없어.
근데 궁금한 게 어디서 만났어요?
나는 먼저 DM이 왔어.
DM이었어.
바이커였어. 여자 바이커였는데 이제 바이크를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어,
이런 질문을 하다가 이제 서로 알게 돼가지고 이제 2년 동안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어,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 태국 출장 갔다가 이제 거기 현지 사람을 만나게 돼가지고 저는 국제 결혼, 예.
어. 아니, 일하러 가라고 갔더니,
내가 말했잖아. 나만 일한다니까.
아니, 일과 사랑, 사랑과 일 둘 다 잡으면 되는 거잖아.
나는 그 우리 구독자분이 말씀해 주신 게 진짜 생각나. 일은 강동규처럼 인생은 이욱성처럼 이렇게.
어,
하여튼 그래서 이제 뭔가 유튜버 강동규 이욱성으로 살고 뭐 사업가 강동규 이욱성으로 살다가 이제 남편의 <laughs> 강동규 이욱성으로 살아봐야 되고
어.
야, 이게
좀 있으면 이제 아빠의 강동규도. 오.
그러기도 하고. 우리가 몇 살 때 시작한 거지? 2018년에 시작이니까 27에 시작했는데 이제 저희가 34이에요.
26, 7.
와. <laughs>
항상 우리 세알남하고 또 우리 욱성이랑 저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가 덕분에 이렇게 삽니다. <laughs> 진짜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공개를 사실 되게 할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우리 결혼을 알려드려야 할 분들이 우리 구독자님들 아닌가 이 생각이 좀 들긴 들었어요. 주변 분들한테도 알려야겠지만 몇 년 동안 뭐 얼굴 이렇게 보고 산 사이인데 그래도 여기다가는 오픈을 하자 해가지고 좀 공개를 하게 됐습니다.
아, 근데 이런 말 하려니까 좀 뭔가 진짜 낯간지럽고, 뭔가 나 소름도 막 돋고, 와, 뭔가,
되게 이상해. 비 좀 맞다 와야겠어.
어떻게 두 분이 가시는 날짜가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욱성이랑 저랑 그렇게 되면 이제 중학교 같은 중학교, 같은 고등학교, 같은 대학교, 같은 직장, 거의 비슷한 때에 결혼까지 같이 가네요. 뭔가 되게 인연이 질기게. 하여튼 저희가 준비한 세 가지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또 열심히 또 세알남 활동을 하겠지만 앞으로는 이제 세알남 이욱성 강동규가 아닌 또 뭐랄까 남편으로서의 이욱성 강동규가 될 거기 때문에
가장으로서의 모습을.
더 책임감 있게 채널도 운영하고 더 책임감 있게 저희가 활동하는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더 나아가서 진짜 여러분들이 일상 브이로그 원하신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저희들의 자식들의 세차 조기교육을 시켜가지고 누가 세차를 더 잘하는지
그렇게까지 나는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니 애기들까지는 아직은 생각이 왜
조기교육, 조기교육. 걸음을 딱 떼자마자부터 됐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바로 프리워시가 무엇인지.
힐 클리너란 이렇게 해야 된다 아들아.
그렇지, 그렇지.
무한도전에서 본 장면 같은데 이거 약간 그 내보내면 안 되는데 이런 그 하여튼 그때까지 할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우리 장가 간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가장 큰 충격은 우리의 결혼일 거야.
그렇지.
<laughs>
자녀는 몇 명이나 낳을 거예요?
아직 생각은 없는데. <laughs>
형은요?
나?
네.
어?
몇 명, 몇 명.
몰라, 일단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제일 베스트지 뭐.
뭐 일단 뭐 순풍순풍 나와보겠습니다. <laughs>